반갑습니다. 자리하세요. 오파드입니다. 여러분은 제가 최근 크림의 검수 관련 몇 가지 영상을 올린 걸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사실 검수 기준은 의미가 없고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식으로 본인들이 쓰고 싶은 대로 갖다 붙이고 싶은 대로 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규정일 뿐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이야기도 누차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 정말 순수한 궁금증이신 것들 같은데 저렇게 검수를 개떡같이 함으로써 크림에 무슨 이득이 있는 거임? 그냥 단순 실수 아님? 이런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있더라고요. 물론 저렇게 누군가한텐 어떤 제품엔 현미경 검수였다가 어떨 땐 프리패스였다 하는 일관성 없는 고무줄 검수도 당연히 문제지만, 사실 제가 진짜 저 검수 기준은 크림을 위한 자기들의 이익을 위한 것일 뿐 아무 의미 없다라고 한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인간은 자극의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이 분야의 빠삭한 몇몇 분들은 알고 계셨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마 앞선 모든 크림 관련 영상보다도 더 충격적이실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유입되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 크림 아이앱 영상 전에 제 영상 중 조회수가 가장 높았던 영상은 이 영상입니다. 크림뿐 아니라 모든 스니커즈 중개 플랫폼이 매입이나 판매 등은 하면 안 되는 이유. 2020년 10월에 만들었던 영상이네요. 간단하게 통신 판매 중개업자의 위치에 그쳐야 할 크림이 심지어 쿠팡 같은 고정된 가격의 제품을 파는 것이 아닌 주식과도 같이 시세 등락이 있는 이런 한정판 시장에선 절대로 제품을 매입하거나 판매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 그렇게 될 경우에 일어날 수 있는 바꿔치기라든지 부작용에 관해 얘기했던 영상인데요. 4년여가 흐른 지금 실제로 크림은 직접 매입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대놓고 티는 안 나게. 그리고 일반 대중들은 잘 모르게 굉장히 얕은 눈속임을 하나 더해서요. 그리고 단순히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 위에 말씀드린 검수 기준마저 무시하고 거래를 조작하면서요. 이에 대한 증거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사건은 저희 오파드 카페에 올라왔던 나이키 보디 제품 구매 관련 사건인데요. 글 제목은 도대체 뭔 짓을 한 거냐 라고 해서 나이키 보디 제품을 구매했는데 검수 보류가 걸리고 검수 보류 사유에 대한 사진이 첨부되어 있는 글이었죠. 해당 제품은 콜라보 한정판 제품답게 박스마저도 굉장히 특별하고도 아름다운 디자인의 제품으로서 이 박스도 제품을 구성하는 하나의 정식 구성품으로서 소장 가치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이즈 탭 부분이 굉장히 심하게 훼손되어 있는 모습. 충격적이긴 하지만 일단은 넘어갑시다. 이 글에서 추가적으로 더 볼만한 건 댓글에서 누가 280 사이즈냐 라고 묻자 아니다, 내가 구매한 사이즈는 270 사이즈다 라고 한 것. 그리고 해당 글 작성자의 바로 다음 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글 제목은 와, 전글 보즈 입점 사업자네. 크림은 개인 거래 플랫폼이라면서 작년 2023년 말부터 입점 사업자 제도를 통해 사업자 회원들을 받고 있는데, 사업자의 경우 온라인을 통해 제품을 판매했을 경우 일주일 내로는 단순 변심이라도 환불을 받아줘야 하는 전자상거래 등에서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통칭 소보법의 적용 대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불, 그러니까 구매자의 취소도 일주일 내로는 받아주어야 하며 사업자 정보도 구매자가 볼 수 있게 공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 훼손된 박스 제품을 판매한 사업자의 정보는 페이머스 스튜디오라는 업체가 나오네요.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린 궁금증이 생길 법도 하죠. 아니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업체길래 양심도 없이 저렇게 박스를 일부러 손상시켜서 판매를 할까? 그래서 이 페이머스 스튜디오를 검색하자 나오는 기사 제목, 네이버 손자회사 크림 페이머스 스튜디오 90억 원의 인수. 이 기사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점은 크게 두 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로 페이머스 스튜디오 최대 주주의 이름 박우진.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지만 전 나이키 매니아의 운영자이자 남해인이란 법인을 허겁지겁 만들어서 크림에 100억에 매각한 그분의 성함도 박우진 씨셨거든요. 지금은 왠지 모르게 기사들도 싹 다 검열하고 내리신 건지 구글에 검색해도 저런 기록밖에 남아있지가 않네요. 흔한 이름이기도 하니 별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뭐 오늘의 메인은 이게 아니니 이것도 눈여겨만 보고 일단은 넘어갑시다. 그리고 두 번째, 크림은 기존에 이미 지분 33.3%를 보유하고 있었고 이번에 66.7%를 90억 원에 인수하여 페이머스 스튜디오는 크림의 100% 자회사로 편입될 전망이다 라는 문단. 인수 목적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곤 있지만 네, 퍽이나요. 뭐가 됐건 그냥 크림 지분 100%면 크림 거고, 심지어 지금은 저 사업자 주소도 변경이 되었는데 이 주소는 크림의 검수센터 주소와도 동일합니다. 페이머스 스튜디오가 곧 크림이지 뭐겠어요. 고로 저 보디 제품을 판매한 건 사실 크림이라고 봐도 무방하다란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셔도 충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워워워 아직 안 끝났어요. 진짜 충격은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위에 검수보류 사진에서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아마 보셨을지도 모릅니다. 훼손하다만 이 부분에 보이는 EU44. 사실 옆에 women's 사이즈도 11.5인 게 뻔히 보이긴 하는데 뭐 암튼. 그리고 해당 제품 EU44 사이즈는 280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아까 첫 글의 댓글 구매자는 280 사이즈가 아닌 270 사이즈를 구매했다고 했죠. 그리고 크림의 검수 기준을 보면 라벨지 손상 등에 관련된 부분은 있는데 이건 훼손 면적에 관한 부분일 뿐이지 제품의 정보와 불일치하는 건지에 대한 기준이 아니라 카페에 검색을 해보았더니 네, 실제품의 사이즈와 박스 스티커의 사이즈가 다르면 구매 의사를 물어보는 검수 보류가 아닌 바로 검수 불합격에 판매자에겐 페널티까지 부과가 된다고 하네요. 이것도 좀 웃긴 얘기인데 크림 직원이 저 박스 스티커를 야무지게 빡빡 긁어서 사이즈가 아예 안 보이게 훼손했으면 검수 보류 95점 제품이 맞아요. 근데 저렇게 사이즈가 보여서 본품 사이즈랑 불일치하면 검수 보류가 아니고 검수 불합격의 페널티란 겁니다.
그니까 뭐 누구 하나 폐급이죠. 스티커 하나도 제대로 못 긁은 거지. 귀찮아서 안 했는지 뭐 그건 잘 모르겠지만, 누군진 모르겠지만 멀리는 안 나간다잉. 자, 그래서 어떻게 된 상황인 거냐? 해당 제품을 판매한 판매자가 여러분 혹은 다른 사업자였다면 구매자에게 구매 의사도 안 물어보고 불합격 처리 후 페널티까지 부과됐어야 할 상황이었겠지만 크림의 제품이기 때문에 검수 기준조차 무시하고 구매자에게 구매 의사를 물어보았다. 그리고 이럴 경우에 뭐 크림이 크림한테 페널티를 매기나? 그게 말이 되나? 그냥 페널티도 없이 계속 누군지 모를 구매자들한테 또다시 판매를 하겠죠. 그래서 현재는 저 제품 270 사이즈를 보면 95점 제품조차 없어요. 이게 뭐냐? 누군가한테 폭탄 돌려서 팔았단 거죠. 뭐 다시 폭탄 돌릴 땐 저 스티커 마저 다 긁었는지 모르겠네. 자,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크림의 검수 기준은 일관성뿐만이 아니고 그냥 크림에 의한, 크림을 위한 검수 기준이란 사실을. 그리고 크림은 이 페이머스 스튜디오라는 100% 지분을 가진 자회사를 통해 직접 거래에 관여하고 있었다는 사실. 아, 혹시나 저 한 건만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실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 더 로우란 브랜드의 가방 제품, 거래건 단 한 건도 없는데 보관 판매까지 열려있고 매물도 단 하나밖에 없는데 그게 우연찮게도 보관 판매 매물이네요. 그리고 구매를 눌러서 해당 제품을 구매하려고 보면 입점 사업자의 제품이고 입점 사업자 정보를 보면 짜자잔, 어김없이 나타나는 그 사업자 페이머스 스튜디오. 현재 보관 판매의 경우 거의 꽉 막아놓고 매크로 같은 프로그램이 아니고선 넣을 수도 없거든요. 그것도 일주일에 뭐 한번 뚫릴까 말까? 아니, 입점 사업자들한테도 매출에 대비해서 이런 식으로 문자 돌려서 일주일에 3개, 5개 뭐 이런 식으로 쥐꼬리만한 할당량 줘가면서 찔끔찔끔 넣어주는데 지네들은 바로바로 보관 판매 등록만 딸까? 심지어 저런 제품 이용자들이 등록해달라고 해도 안 해주는 게 태반인데 지들이 팔아야 되니까 지들이 제품 등록해서 판매까지 하면 되니 얼마나 편해. 거기에 안 팔리면 메인 배너 같은 데도 띄우거나 하겠지. 그리고 위에 보디 보셨죠? 지들 물건인데 검수는 저 기준대로 맞춰서 하기는 할까? 이런 가죽 제품 일반 판매자들이 팔면 보이지도 않는 가죽의 손상 이런 것까지 다 트집 잡으면서 검수 보류나 95점 주거든요. 아까 이 제품 빠른 배송 때 보셨죠? 95점 아니고 100점인 거. 네, 뻔합니다. 뻔해요. 검수 제대로나 하겠냐고. 어? 심지어 이거 구매 전이니까나 볼 수 있는 거지 판매되고 나면 개인 매물이었는지 사업자 제품이었는지 어떤 사업자였는지 확인조차 안 돼. 그냥 완전 범죄지. 이래서 크림이 그렇게 개인정보법 방패 세우면서 판매자 구매자 정보 안 보여주고 있는 거구나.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서 그치면 안 되고 이렇게 뻔하게 보이는 검수 기준까지 대놓고 뻔뻔하게 사업자까지 보이는데도 조작하는데 다른 거라고는 조작 혹은 개입을 안 할까요?
이 크림 들어가면 나오는 메인 배너들 가끔 보면 이게 핫하다고? 이게 이쁘다고? 뜬금없이 이 브랜드가 하이프라고? 하는 것들이 꽤 있으셨을 겁니다. 그것들 판매자가 누구였을까? 그리고 이게 끝일까? 잘들 생각해 보시라고. 그리고 지들 제품 검수 기준 유하게 본 건 유하게 본 대로, 빡세게 본 건 빡세게 본 대로, 검수 관련 문의나 민원 들어오면 예시로 들면서 써먹겠죠. 그냥 무적이야 무적. 그냥 지들 입맛에 맞게, 지들 편의에 맞게, 유한 게 필요할 땐 유한 거 내밀고, 빡센 게 필요할 땐 빡센 거 내밀고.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갑니다.